Vanakkam Tamil. 영어를 쏙쏙 넣어 쉽고 재밌는 생활 타밀어. 안녕하세요. 쏙쏙타밀 호민입니다. Dust clean பண்ணுங்க. பண்ணுங்க는 무엇 무엇을 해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துணி கையிலே wash பண்ணுங்க. 여기서 துணி는 옷을 나타내고 கை는 손을 뜻합니다. 즉 옷을 손으로 빨아주세요 라는 표현이죠. துணி machineல wash பண்ணுங்க. 보통 세탁기를 washing machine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간단히 machine이라고 말합니다. 세탁기든 청소기든 machine이라고 표현하죠. Machine liquid போடுங்க. Machine powder போடுங்க. 세탁세제 중에 액체 타입을 machine liquid, 가루 타입을 machine powder라고 하고요. போடுங்க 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을 놓다 또는 넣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துணி காய போடுங்க. காய는 말리다 라는 표현이고 காய போடுங்க는 말려놓으세요, 즉 널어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죠. பாத்திரம் wash பண்ணுங்க. 쓰여지기는 பாத்திரம், 정속도로 발음하면 பாத்திரம். பாத்திர은 주방에서 쓰이는 모든 접시, 냄비 등 식기류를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தரை தொடைங்க. தரை는 바닥을 뜻합니다. 쓰여지기는 தொடைங்க, 정속도로 발음하면 தொடைங்க. 문어체와 구어체가 다르게 발음되어서 헷갈리실 텐데요. 이는 타밀이 오래된 언어이기에 세월의 흐름에 따라 구어체 변형이 많이 되어져서 그렇습니다. தரை பெருக்குங்க. Machine வச்சு clean பண்ணுங்க. 앞에서 보셨듯이 진공청소기도 간단히 machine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வச்சு는 무엇 무엇을 가지고 또는 사용해서 라는 뜻으로 청소기를 사용해서 청소해주세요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Arrange பண்ணுங்க. Cupboardக்கு உள்ளே போடுங்க. Cupboard는 원래 컵을 놓는 찬장이라는 뜻인데 근래에 와서 또 타밀에서는 모든 수납장을 cupboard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찬장 외에도 옷장이나 서랍장, 각종 수납장에도 같이 쓰시면 됩니다. உள்ளே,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뜻으로 உள்ளே போடுங்க, 어디 안에 넣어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죠.
Help வேணும். 집안일에서는 도움이 필요할 때가 많죠. வேணும்은 원합니다 라는 뜻으로 도움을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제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같이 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타밀어를 좋아하고 널리 쓰여지는 그날까지 난드리 아두따 레스누꾸 빠뽀.